Hi! 지금 새벽 한 시고 이제 티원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고요. 티원과 어디였지? 어디였지? <laughs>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두 팀이 맞붙게 됐습니다. 지금 평소와 여기 뒷배경이 조금 많이 다르죠? 제가 친한 언니 집에 놀러 왔는데 제가 경기를 포기할 수가 없어가지고 촬영을 해야겠다고 옮겨가지고 같이 경기 볼 거고요. 저희 바로 경기 보러 가보실까요? 저희 <laughs> 여기 언니네 집 막내 저희 김치랑 조금 닮았죠? 짜잔! 베이비! 언니 말해도 돼? <laughs> 어떡해, 너 때문에 언니, 언니가 말을 못해요. 어제도 한 삼십 분 연착하더니 오늘도 설마 연착이냐?
어제 틀어놓고 계속 기다렸는데.
음.
머리를
<laughs> 아, 진짜 저, 아니, 저 머리 진짜 적응 안 돼 죽겠네, 진짜.
알아서 잘라주세요.
근데 제가 이제 티원이 안 나와가지고 제가 play-in 스테이지는 안 챙겨봤거든요. 그냥 급하게 몇 개 지금 돌려봤는데 요네가 좀 많이 쓰이긴 하더라고. 미드 메이지도 많이 나오고. 아, 오리아나 씨. 풀어주지 그냥. <laughs> 오리아나 지금 엄청 고tier도 아닌데. 근데 티원은 그냥 골고루 밴했네? 요네? 그러면 난 솔직히 저거 top 요네라 본다. 근데 요즘 미드 요네가 너무 좋아가지고 미드 요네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서폿 연애.
안 돼! 서폿 요네 말도 안 되는. 근데 가능성 있어. <laughs> 있을 수도 있어. 아, 세주 뺏겼다. 어? 럼블 이번에 대폭 밴 먹었는데? 아, 저번에 우리 호되게 당한 진. <laughs> 우리 저 스태틱 진에 뒤지게 쳐맞았죠? 언니네 집 첫째야, 둘째야?
첫째.
첫째, 첫째 공주님. 안녕. 아주 미인입니다. 애쉬를 밴했어? 난 이제 애쉬 좀 버렸으면 좋겠는데.
굳이 일부러 버리라고 밴해준 거 아니야?
<laughs> 고맙다! 애쉬, 애쉬 밴해줘서 고맙다.
<laughs> 애쉬 좀 하지 말라고. 오, 드레이븐.
어?
레나타. 오.
아, 칼리레나 다 가져갈까봐 그냥 뺏었네.
응.
잠깐, 니코? 안돼!
니코네?
아, 칼리 니코. 아. 에라 모르겠다. 니들이 알아서 잘해라. 하나, 둘, 셋, 티원! 화이팅!
여기.
하고 있는데 이 숫자 속에 어떤 변수를 피엔지가 준비를 해왔을지 보겠습니다.
쫓아내, 쫓아내, 세주 쫓아내. 와, 오랜만에 보는 라인전.
특히 오너가 buy를 했을 때
럼블이 너프당한 거 치고는 또 잘 패고 있긴 한데.
빨았어요.
어?
일단 좀 몇 개가 빠진 게 눈에 보여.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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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이 씨발.
아직 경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괜찮아. 그치? 괜찮지?
중요해 보이진 않아서 그래요.
자, 그래서 다른 선택을 좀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잘해주고 있고 정글 쪽에서 차이도 나고
야야야야야야 이거 잡았다!
정확합니다. 오너 순간 이동으로 제우스의 럼블을 합류하겠습니다.
으아!
킹콩 살짝 뒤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티케오가 슬쩍 한번 찔러줬고요.
한번 어?
이걸 티와 딩케도가
와 진짜 응원 소리 거의 무슨 축구 경기 보는 것 마냥 <laughs> 저렇게 심하게 들리네. 이런 건 처음이다. 기분이 더러워지기 시작했어.
아직 멀었어요.
멀었어?
이거 가지고 그러면 안 돼요.
아 그래? 아 옆에 찐 야구팬이 있어가지고 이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다네요. 난 지금 열불나 죽겠는데.
음. 이건 어떤가요? 한번 뛰어났는데
야야야야 이거 어떻게 안 되냐? 잡았다 잡았다!
이걸 제대 노렸습니다. 오너 페이커.
티원의 미드 페이커 외쳐라 티원 페이커. 가라. 내가 노래 부르니까 가는 거니? 미안하다. 노래 안 부를게.
쪽에 좀 무의미하게 골드 차이가 나고 있고 이게 연달아서 정글도 이게 상대밖에 없는데 히트 and run에 성공하면 이게 스위드 크랙 드래곤 타이밍 한번 잡는
어? 용도 먹고 좋아요. 저건 또 뭐냐? 야 꺼져. 야! 이봐.
됐죠?
건데 진짜 하이 리스크지만
예.
야!
지금 달려갔죠? 아, 또 깊이 맞았는데요.
예병 뒤졌다 이씨.
아이.
아 일단은 터지고 네, 런너탄 터졌고요.
역으로 한번 당겨주면서 일단 제우스 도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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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어떻게 만드냐? 야 잡아 잡아.
교환을 좀 할 수 있나요?
저거라도 잡아. 제발 제발 잡아.
카리오카에게 화력 집중.
와, 바이가 왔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올라프가 궁이 없습니다.
오너 도착.
한 번 더, 한 번 더.
예, 궁 없는 올라프에 이거 그냥
할 수 있어.
그러면 탑쪽 위험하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들어가서 체력 그냥 때리면 됩니다.
아니, 잠깐 안 되냐?
편하게 긁어줍니다 이렇게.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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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또 먹이고
그리고 그리고 top 쪽에는 제우스를 좀 압박을 해보는데
이 자식들 저리 안 꺼져? 우리 우스한테 무슨 짓이야? 당장, 당장 꺼져.
럼블도
아, 예병.
만개를 한번 때렸는데 이코를 한번 보고요.
궁이 있으니까
야야야야야야, 아씨. 그래, 저 칼리 저게 진짜 계열받는다니까?
그 사이에 바더 달려갑니다.
야!
페이커 뛰었다.
죽여!
이거를 막아버리네.
야! 저것도 다!
또 한 번 연결 되나요?
그래! 야, 할 수 있어!
딩캐도를
할 수 있어!
수습이 잘 안 돼 보이는데요.
뒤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만 또 한 번 달려들면서
못해. 어, 아니야, 밑에 할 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어버립니다. 티원. 어 이러면은 합류하기가 좀 쉽지 않을 텐데
어? 근데 우리 애들 한타만 가면 나 진짜 너무 불안해 죽겠어.
당장은 아칼리가 좀 멀어요.
드래곤을 넘겨서 치고 있습니다.
네, 빨고
이퀄 깔았고 먹었고
일단 럼블 깔았고?
쪽으로 상대를 깔고요.
정재진이 선수 그리고 뒤쪽으로 제우스가 빠집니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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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괜히 괜히
그러니까 아칼리가 뒤로 오긴
정면
넣었다가?
했는데 없어서
정면 그리고
잡았다. 땄다.
아 오너
여기 카리오카 도착.
끌렸고, 예, 예, 타이탄 선수가 Y선을 꽤 잘 때려놔서 올라프도 밀려났어요.
그리고 페이커 일 대일 드리블
그냥 앞쪽으로
이 대일 드리블.
땄다, 땄다, 땄다.
뚫려버리고요.
우와!
타이탄도 도착.
뒤에서 상추를 쪼였던 거는
아니 아까 전에 저 뒤에서 요네가 혼자서 저 누구랑 이 대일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맞아.
잘못 봤나?
더 집중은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언급이셨는데 그 부분들이 나오지 않으면서 격차는 지금
정령도 우리 거야. 우리 다 먹을 거야. 티원 다 먹어. 어, 티원은 멈출 줄 몰라.
아 이게 아칼리는 뭐 할 게 없는데요?
우린 돈 더 먹을 거야.
바빠요.
탑도 갔어요.
어, top 깼다!
아 그래서 이게 올라프가 좀 해봐.
아까 어디라고 했어?
잠깐만! 우재야, 거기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거기 아니야! 뭐야, 씨!
무너져야 그냥 걸자 걸자.
불어요?
예, 열어 열어 열어.
제우스 쳤어요?
그냥 열어.
제발, 우재야, 제발 가지마.
이퀄인데 이거를 어떻게
어, 제우스가
야!
해요?
싹 먹어버리네요. 더블 킬과 함께.
우와, 미쳤다. 어머, 기분이 너무 좋아졌잖아. 어제도 이렇게 좀 하지, 이 자식들. <laughs>
그래서
예.
어, 티원은 멈출 줄 몰라.
아니 근데 이게 이 지경이 돼가지고 그래서 상황이
니네들 다 부실 거야.
이지경이요.
라인전 당 올라프는 겁이 없어야 돼요.
어?
아니
어?
겁이.
어,
캐리가 가서
아.
붙었어요.
이거라도 일단 잡고
이거는
오.
상처
우와, 야, 근데 진짜 열심히, 열심히 피했다.
맹수를 사냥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쳐요. 페인. 페인 팀이 그냥 당당한데요.
야야야야야, 이놈 새끼들아.
이건 페인.
와중에 그래서 아래쪽 아래로
근데 니코 조심해야 된다. 잠깐만, 우재. 이 씨발.
제우스 쳤는데 이퀄.
내가 이럴 줄 알았. 근데 힘, 힘 차이가.
이게 오너가 참여했고 싸움이 되나요?
근데 힘 차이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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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너는 싸움 자체는 나름 잘한 걸로 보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진짜 혹시나, 진짜 혹시나 전멸당할까봐 나 진짜 순간 숨을 못 쉬었네. 하도 많이 당해가지고요.
체크를 하고 있는 가운데 캐리어가 가까이 갑니다.
다가오베 잡자.
그리고 그리고 달려듭니다.
어, 그래.
마크까지 하고 먹네요.
뒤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여기서 그대 운명모임
그럼 이게 들어갑니다.
올라가면서 야 뒤에
어이구야. 어이구야. 시원하다.
긁어줘 이거. 갑니다. 그냥 돌격.
시원하다.
시원하게 가면서 제거해서
시원하다. 아, 근데 어디까지 가?
을 하고 있긴 한데
게릴라는
그래.
잡았어요. 네.
뒤,
게릴라 그냥 없는데요.
배워버렸는데 뭐 쿨이 자기 의지로 돌아올 수 있으니까.
어, 잠깐만. 우재야.
와, 뒤통수 뒤통수
우재야.
와이저가
헤이.
페이크로 페이크로
우재야.
이퀄이요.
노 페인 노 게인.
씨발.
인원은 적으니까 상대편이
야, 우재 하나 줬다고 지금 형아들 다 개빡쳐가지고 지금 저 다
궁극기가 없긴 한데 남아있는 건 남아있는 건
맨몸으로
부수잖아.
니코밖에 없어요. 그럼 니코가 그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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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이저 외래요.
전멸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와이저 그냥 갔고요.
오, 오.
전멸로 전멸.
우재가 복수하러 온다.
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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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우재가, 우재가 복수하러 온다.
자, 싹 밀어내면서 위쪽까지 올라갑니다.
우재가 복수하러 온다.
타이탄이 kiting해야 돼요.
kiting 계단 kiting. 하지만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지지. 지지. 야, 삼십 분도 안 돼서 게임이 끝났네요. 중간에 위기 상황은 사실 이 끝을 위한 연출이었죠? 그렇다고 해라. 새벽이다 보기도 하고 언니가 너무 저 때문에 편하게 못 본 것 같아가지고 너무 미안하긴 한데 저 혼자 너무 즐겼네요. 시원하게 이겨서 조금 기분은 나아졌고, 그럼 이제 일 승 일 패죠? 어떤 팀이랑 맞붙게 될지는 이제 나머지 경기 결과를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정말 좋은 승리 했으니까 좋은 꿈 꾸시고 저희는 다음 경기에서 만나요. 안녕!